그 상황을 겪는 다윗은 당장에는 다급했을 거예요. 겁이 났을 거예요. 마음이 졸였을 거예요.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일상적인 행동을 그에게 제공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든든히 지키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밥 못 먹을 일이 없는 거예요. 잠 못 잘 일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을 보시면 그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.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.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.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지만 나의 대적들과 나의 원수들이 실족하여 넘어졌도다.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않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. 그리고 다윗은 실제로 이런 경험을 했어요. 그 어떤 원수의 창도 목자의 보호를 뚫지 못했어요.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이기지 못했어요. 어떤 위험도 주님의 상 차려주심을 막지 못했습니다. 감히 누가 우리 주님이 차려주신 상을 엎으려고 해요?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윗은 태연할 수 있었고 느긋할 수 있었어요. 다윗이 그래서 특정한 대상을 자기의 원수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. 왜냐하면 원수는 언제든 있거든요. 여러분, 그리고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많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일 수 있어요. 때로 그 사람은 가까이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. 매일 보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직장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사람만이 또 원수가 아닙니다. 우리에게는 어떻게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원수 사탄도 있죠. 그래서 여러분, 그게 누구든 우리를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는 없습니다.